자, 오늘은 그린레이크의 악몽 하반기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에는 이, 옛집을 뛰어넘어, 그리고 밤의 호숫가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유티티유까지 다 열렸어요. 근데 이 유티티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좀 쉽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크게 checking할 것도 없고 저는 뭐 카드도 없이 그냥 조합 그대로 가서 깼거든요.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그냥 넘기기에는 여러분들이 또 어려워하실 분들이 있으니까 이 책자에서 몇 개만 찝어 놓고 가도록 할게요. 저는 이십 라운드를 깨고 나서 이 천재의 순간 전설을 얻었습니다. 왼쪽 캐릭터가 주는 피해 사 퍼센트 증가거든요. 이거랑 비슷한 게 있어요. 바로 이 야간 정기선 전설입니다. 여기서 이빨 요정이 없다면 요거까지 해가지고 쓰는 게 제일 좋겠죠. 또 이번에는 저렇게 두 개랑 언제나 좋은 딜러의 손 에픽, 뭐 이 정도가 주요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이 아무것도 아닌 아군의 행동 포인트가 추가되는 버틴의 특수 카드를 가져가시는 걸 조금 추천드립니다. 행동 횟수가 높을수록 좀 잡기가 쉽거든요. 이건 제가 잡은 거를 좀 보여드리긴 할 건데 어차피 이거 다 보여드려봐야 보시는 분이 별로 없더라고요. 주요 목표만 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지금 현실 피해와 정신 피해 딜러가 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카드를 입력을 해가지고 적을 때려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얘네를 빨리 녹이는 게 조금 좋고요. 이걸 녹임으로써 처음에 궁 사용을 방해하는 효과를 조금 가져갈 수 있어요. 얘네가 이제 열정을 올려주니까. 저는 열정 감소 캐릭터를 가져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첫 궁은 맞아줬습니다. 어차피 이빨 요정이 있으니까요.
언제나 무심코 한 말에 숨어 있습니다. 자세히 들어보세요.
이 구간마다 쫄을 다시 소환을 하게 됩니다. 쫄이 또 금방금방 열정을 채워주지만 저는 열정 감소 대신에 콤블룸으로 봉인을 걸었어요. 근데 이 봉인이 조금 안 좋은 게 중간에 보시면 네 번 이상 디버프를 받게 되면은 얘가 이제 면역이 됩니다. 그래서 콤블룸만으로는 완벽하게 봉쇄가 되기 어려워요. 이렇게 쫄 잡고 보스 때리고 쫄 잡고 보스 때리다 하고 다 보면 콤블룸의 축적 데미지가 점점 높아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한 카드 효과예요. 근데 이렇게 하다가도 궁을 이렇게 맞게 되면 체력이 전체적으로 낮아집니다. 그래서 마지막 쫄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딜로 좀 누른다 생각을 하고 이십 퍼센트를 빼주는 게 편합니다. 그럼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쫄만 처리해주면 되겠죠? 저는 이제 이렇게 밀었는데 이런 조합이 안 나온다거나 어떻게 짜야지 조합이 좀 잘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은 제 전 영상들 보시면서 맞추면 되실 것 같아요. 그 추천 카드들 들고 가시면 어렵지 않게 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마켓이 이렇게 열리는데 사실 제시카를 뽑지 않는 저로서는 지금 급한 게 없기는 해요. 근데 저번에 마켓 이거 유티티유 다 못 깨면은 못 먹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특별 판매 주간까지 다 하게 되면은 대부분 먹을 수 있습니다. 다 주는 거기 때문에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에는 이 퀘스트입니다. 이거는 각종 몬스터한테 나오는 이빨을 통해서 이빨을 협상해서 이 토끼 어금니를 모으는 건데 이빨 수령 보상이 따로 있어요. 저는 첫날에 못해가지고 아직 칠천 개밖에 얻지 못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런 특정 캐릭터한테서 이빨을 얻을 수 있고 이 이빨을 흥정을 할 수 있는데 최고 가격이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 가격으로 먼저 찌르고 안 산다 하면 더 적게 찌르고 이런 식으로 쭉쭉 내려가시면 돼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차피 하루에 세 번밖에 이거를 플레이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일 비싼 거 분석 의지랑 먼지, 통찰 이렇게 세 개 돌아서 이 세 개 이빨을 가지고 흥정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먼지 나는 너무 많아서 안 돈다 하면은 주워 두셔도 돼요. 그래서 이것도 동일하게 모두 다 얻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공략 영상들을 안 보시는 분들은 어려워하실 옛집을 뛰어넘어인데 이것도 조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거는 이제 우리에게 모집을 할 수 있게 되기 위해서 학교를 다녀서 졸업한다는 설정이 있는 이벤트인데 여기 보시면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 어떻게 어떻게 한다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이거를 다 보셔도 솔직히 이해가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쉬운 방법만, 일단 특성이 있어요. 이 특성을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이 키홀더 버틴의 초대 이벤트를 완성을 하는 이 특성이랑 요 밑에 어떤 걸 하면은 효율 이십 퍼센트씩 제공하는 이것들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조건 완료 옵션들이 있는데 그냥 처음에는요 무조건 졸업을 재수강으로 가져가 주시면 됩니다. 재수강을 하면 휴식 이벤트 시 주의력 회복 효율 제공을 해줘요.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를 하기가 쉬워지거든요. 재수강 후에 C 이상으로 그냥 수강을 해서 완료를 하면 오십 점씩 추가를 하고 이런 영구적인 이벤트를 하나하나씩 맞춰간다고 생각하시고 돌면 됩니다. 영구 특성은 이어지고 졸업 앨범을 아홉 개까지 모아야 돼요. 여기 보시면 엔딩 일곱 개 해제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는 아홉 개 다 얻을 거죠. 그래서 조건을 보자면 그냥 이 맞으면 재수강이고요. 맛있는 수프라고 식당을 완료를 하게 되면 얻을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C 이상으로 졸업을 하면 두 번째 엔딩이 열립니다. 그리고 신시인 고, 교육 오류 특성을 보유하고 종합평점 C 이상이면은 미저리라는 특성을 얻을 수 있고요. 마법의 가소성, 특수 커뮤니케이션 특성을 보유하고 종합평점 B 이상을 확보하면 긴 귀를, 학교를 마치면 모든 전투 이벤트를 발동하고 평점 C 이상으로 승리. 이거는 외출 많이 하면 돼요. 어, 학교 수료 시 명예상 수상자, 물린 변기 특성을 보유한다고 하는데 이거는 여기서는 물린 의자 특성인 것 같습니다. 여행행사, 교실 테스트를 성공했을 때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특수 히로인, 두 얼굴의 남자, 책의 남자 이런 특성을 보유하고 B 이상 하면은 작은 별. 학교를 모두 수료할 때 전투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으면서 A 이상이면 Peace Over 라는 엔딩이 열리게 됩니다. A 이상을 받으려면 그냥 계속 자고 일어나고 자고 일어나고 하면서 인지력 훈련을 해주면 됩니다. 인지력이 제일 속성이 많이 올라요. 결국에 마지막에 이제 속성값 총합을 계산하는 방식으로 등급이 정해지기 때문에 그쪽으로 하시면은 좀 빠르게 A를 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번에 하반기에 오픈되는 세 가지 이벤트를 알아봤는데 솔직히 저는 제시카를 안 뽑아서 조금 아쉽기는 하니까 딱 십 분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잖아 나올지? 제시카 정도면 십 뽑은 해볼만 하지. 아, 개망했노.